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제가 생각했을 때 바로 친절이에요. 내가 친절하게 어, 상대방을 대해야 이 회원이 어, 편해서 약간 형같이 오빠같이 어, 이렇게 우애가 공극해져야 편하게 얘기하면서 궁금한 것을 물어보고 같은 목표를 바라보고 갈수 있다. 하거든요. 마침 저기 고등학생 부무가푸셔을 뭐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한번 보세요. 내, 제가 얼마나 치, 친절하게 이 아이를 성장시킬 수 있는지 바로 오, 여러분들은 오. 보실 수 있습니다. 포기하지 마. 포기하지 마. 포기하지 마. 어, 아! 포기하지 아! 어. 말라고 일어서. 어 일어서. 일어서. 어 일어서. 일어서. 뭐 사고도. 브이씨더. 이제 브이씨더보다 푸셔만 가지고 안 돼요. <laughs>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복근. 아, 여자들 앞에서 멋있고 싶잖아, 막 이렇게 보고 막 보여주고 싶잖아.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팔보다도 나이가 힘들 때는 무릎이에요. 이 네. 그렇지, 자세가 아주 훌륭합니다. 아. 근데 여기서 보너스 하나, 작은 걸 줘야 돼요. 여기서, 아. 여기서. 아. 여기서 아. <laughs>

Catching your head, it's all like an o c I see green light. It's a m o n k e and I'm not stopping. It's a m o n k e I'm a beast, I'm hungry for so I had to eat. Get off my ass and get on my feet. I love my d a g h t e r e c a l me e e c So much of my mind, I can't even sleep. She dresses my sister, come m b y r a m i n l d n t give me the girl. That's a chocolate, by your mirror. I don't know, in a daily one. 아, 복근이 바로 그냥 생길 것 같은 느낌이다 어 그거는 좀잘어울것 같은데 <목소리> <목소리>